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Coding Garage 에릭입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클래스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클래스 한번 배워볼게요 오늘. <laughs> 자, 이제 클래스를 배울 때 가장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부분이 클래스는 설명이 어려워요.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학교라는 걸 설명이 어려워서 이해를 잘 못하기 때문에 제가 예를 좀 더 쉽게, 가장 쉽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학교라는 곳이 있어요. 학교. 학교 안에는 학급이라는 게 있겠죠. 학급보다는 학년, 1학년, 2학년, 3학년, 뭐 초등학교 6학년까지 있을 거고, 이 학년 안에는 반이 나눠져 있겠죠. 1반, 2반, 뭐 3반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학교는 클래스고 학년은 객체다. 객체. 즉 학년은 데이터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이걸 다 이해하고 넘어가기에는 너무나 앞으로 배우고 해봐야 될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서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클래스를 어떻게 사용하냐. 자, 클래스 선언을 해주고요. 자, 우리가 여기서 이걸 쓰기 전에, 자, 변수 선언할 때는 앞에 데이터 타입이 왔죠. 데이터 타입이 오고, 그 다음에 변수명이 왔고, 그 다음에 수식이 왔어요. 수식, 대입, 뭐 요 대입 수식이 왔고, 그 다음에 값이 왔어요. 근데 클래스는 클래스라는 변수, 이 클래스라는 클래스를 <laughs> 선언해주고 클래스명을 씁니다. 자, 스쿨. 요러면 클래스의 선언이 끝난 거예요. 자, 요거는 클래스가 돼버린 겁니다, 이미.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클래스를 사용할 때는 많이 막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변수보다 어쩌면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클래스 안에 뭘 만들어야겠죠? 오브젝트를 만들어야겠죠. 오브젝트, 객체. 객체를 만드는 건 변수다. 학교니까 문자열 변수를 하나 선언해보죠. 자, name을 하나 선언해가지고 데이터 값으로 어떤 학교가 있을까? C샵 고등학교 라고 한번 써보죠. 그러면 여기에 스쿨이라는 클래스 안에 C샵 고등학교라는 것이 라는 객체가 고등학교라는 C샵 고등학교라는 객체가 한 개 생성이 된 겁니다. 자, 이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될까? static void main 함수를 하나 선언하겠습니다. 자, 이 static void main 함수는 우리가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가장 기본적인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선언한 겁니다. 일단 그렇게만 알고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클래스는 함수 밖에 있기 때문에 새롭게 선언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School 써주고요. SCH school의 약자 앞 세 글자를 따왔어요. new 새롭게 school을 선언하다. 그래서 SCH 이거는 뭔 뜻이냐면 school이라는 클래스를 SCH로 줄여서 새로운 school 클래스를 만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에서 우리가 어떻게 써야 될까? 우리가 이 school 이름을 컴퓨터 프로그램 안에 출력을 해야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우리가 여태까지 사용해왔던 자, console write line, 그 다음에 원래는 우리가 변수명인 name을 이렇게 써왔었어요. 근데 이렇게 쓰면 에러가 납니다. 어떻게 써야 되냐? SCH 클래스 안에 있는 객체를 써야 되기 때문에 SCH를 써주고 밖에 이제 우리가 변수로 선언한 name을 가져와서 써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나가 생성이 됐고 이거의 출력 결과물은 C# 고등학교가 되겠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C# 고등학교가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클래스는 이렇게 선언이 되고 사용이 된다는 걸 아주 쉽게 여러분들이 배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두 번째 클래스 강의 한 번 더 시작을 해보죠. 자, 이번에는 또 새로운 클래스를 하나 선언할 겁니다. 클래스 자동차를 하나 선언해보죠. 그리고 우리가 변수 string company 하나 선언할 겁니다. company 하나 선언하고요. 그리고 string color를 하나 선언해보죠. 자, 두 개의 변수가 선언됐습니다. 두 개의 변수 company와 컬러가 선언이 됐네요. 선언. 자, 완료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static void main 하나, 메인 함수 하나 더 써주고요.
하나 써주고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Car 클래스를 불러올 겁니다. Car 클래스는 Car로 new car 하나 선언해 줍니다. 이렇게 선언해서 우리가 이제 Car라는 클래스를 사용할 준비를 마쳤고요. 자, 이제 car 안에 object 객체가 있죠. 어떤 거? Company. Company 여기다가 현대 자동차 하나 넣어주고, 자, car color 여기에다가 현대는 회색이죠. 자, 회색이라고 한번 써줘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console write line 지금 팔고 있는 차의 브랜드는 플러스 어떤 거 car dot company 가져오고요. 플러스 이고 색상은 플러스 car dot color 플러스입니다. 또 선언하게 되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지금 팔고 있는 차의 브랜드는 현대 자동차이고 색상은 회색입니다 라고 표현이 될 겁니다. 출력이 될 거예요. 한번 확인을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 팔고 있는 차의 브랜드는 현대 자동차이고 색상은 회색입니다. 자, 이렇게 객체를 선언하고 데이터 값을 바로 입력하지 않아도 이렇게 <laughs> 죄송합니다. 자, 데이터 값을 나중에 입력해서 출력을 할 수 있다. 이렇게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다른 거 하나 여기도 이제 주석으로 바꿔버리겠습니다. 자, 또 다른 방법 하나를 알려드리죠. 어떻게 쓰냐. 자, 클래스 하나 더 선언하고요. 하나 더 선언하겠습니다. String company 하나 선언해주고 String, company는 필요 없다. 모델 하나 선언해주고요. String color 하나 선언해주고 int year 하나 선언해 줄게요. 그 다음에 어떤 거 와야 되죠? static void main 함수 하나 가져오고요. 자, 여기서 car 클래스를 사용하기 위해서 새로운 car를 하나 선언해야 됩니다. 어떤 거? 테슬라 하나 선언할게요. 테슬라. 요즘에 좀 일론 머스크 형이 좀 약간 멍청하긴 한데 좀 뻘짓을 하고 있긴 한데 한때 그래도 존경했던 사람입니다, 저는. 자, 테슬라 안에 모델 데이터 값은 모델 3 넣어주고요. 자, 테슬라 그리고 컬러는 모델 3는 흰색이죠. 흰색. 그리고 테슬라 year는 2023년, 오늘이 2023년이니까 자, 요거를 이제 한번 사용해 볼까요? 자, console write line 하나 더 써주고요. 여기서 모델, 아이고 아이고, 테슬라 모델 하나 써주고 플러스 여기서 공백 하나 띄워주고요. 테슬라 컬러 하나 써주고 또 플러스 한 칸 띄워주고 플러스 테슬라 year 써주면 어떻게 나올까요? 제가 보기에는 모델 3 흰색 2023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모델 3 흰색, 아이고 넘어갔네. 모델 3 흰색 2023 이렇게 나오죠. 그럼 우리가 자동차 객체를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회사를 car, 또 뭐가 있지? 국산차는 조금 지겨우니까 벤츠 하죠. New car. 자, 벤츠인데 제가 잘못 썼네요. 벤츠 모델은 벤츠는 S클래스죠. 자, S클래스 벤츠 color S클래스인데 블랙 타야겠죠, 당연히. 벤츠 year. 자, S클래스인데 지금 8월이니까 2024년식으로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 하나를 더 복사한 다음에 앞에 이 벤츠만 가져와서 복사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뭐 그런 분들이 계세요. 복사 붙여넣기는 안 좋은 습관이다. 근데 저는 이게 더 안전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첫 번째 줄에서는 요게 출력이 될 거고, 두 번째 줄에서는 S클래스 블랙 2024가 선언될 것 같아요. 아이고, 여기에 따옴표가 들어가면 안 되죠. 자, 그래서 한번 이렇게 나오는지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죠.
자, 모델 3 흰색 2023과 S클래스 블랙 2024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되게 쉽죠, 여러분. 클래스는 정말 어렵지 않아요. 매우 쉽습니다. 저는 이것으로 클래스 강의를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강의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딩가라지였습니다.